13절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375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13절부터 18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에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전도자의 믿음입니다. 이 정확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저도 그렇고 우리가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아, 그런가 보다 이럴 수 있지만요. 사실은요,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이 정확한 복음을 들은 바로 렘넌트입니다. 어린 아이들만 렘넌트가 아닙니다. 사실은 시대 시대마다 정확한 이 복음과 그리고 이 하나님의 계획인 전도 선교의 언약을 붙잡은 아주 소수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렘넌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요, 이 정확한 복음이 없어져 가고 복음을 말하지 않는 이 시대에요, 하나님이 적어도 이 서해안권에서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요, 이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이 지역에 복음 전할 전도자로 부르신 겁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요, 우리가 이걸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런 일 저런 일 일어날 수 있고, 또 우리의 부족한 부분이 또 드러날 때도 있고, 또 잘 어떤 금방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 계속 말씀 주신 것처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여정입니다. 지금 이 지역 복음화, 세계 복음화, 또 여러분에 있는 현장 복음화를 놓고 하나님이 지금 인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 보고 속으면 안 돼요. 지금 우리의 어떤 상황 보고 속으면 안 돼요. 사단이 하는 짓이 뭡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이 사단이 하는 짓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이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밝힙니다. 거짓말장이요, 처음부터 이 속이는 자라고 했어요. 이 사단의 정체가 뭐냐? 전부 거짓말. 이거 먹어도 죽지 않는다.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전부 거짓말 아닙니까? 이렇게 자꾸 속이는 겁니다. 이거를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죽지 않는다. 결코 죽지 않는다. 이렇게 속이는 겁니다. 사단이요, 지금 우리의 모습 보고 우리의 연약한 거 보고 우리의 부족한 거 보고 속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분명히 이 하나님이요, 언약의 여정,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할 전도 선교라는 이걸 가지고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산업선교 때 결론에 중요한 말씀을 하나 주셨죠. 유 목사님 어떤 얘기 하셨어요? 10년 후를 봐라. 꼭 뭐 10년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의미도 있겠어요? 미래를 봐라. 특히 우리 유 목사님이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은 제가 뭐 유 목사님 뭐 가까이서 본 사람은 아니지만 항상 미래를 내다보고 지금 어떤 일을 할 때 이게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거지만 미래를 내다보고 제가 이번에는 그 학부모 캠프를 또 마침 우리 금요 기도회가 인턴십이고 해서 제가 좀 한번 다 참여해야겠다 해서 끝까지 한번 참여를 했어요. 한 번도 이렇게 참여한 적이 없는데 학교에서 진행되는 거를 제가 한번 좀 다 봐야겠다. 그리고 제가 또 나중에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우리도 이 지역에서 뭐 똑같은 건 아니지만 우리 렘넌트들을 훈련할 수 있는 그런 학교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중에 모델 중에 하나가 RLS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떻게 진행하는지 좀 봐야겠다 해서 갔어요. 그 진행하는 이제 있었던 과정을 선생님들이 얘기하는데 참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그래서 주변에서 이 목사님한테 도저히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없애든지 뭐는 걸 해야 됩니다. 별 얘기가 다 나올 때 이 목사님 미래를 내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학교 이름을 바꾼 거예요. 도저히 이해 안 가는 애들이 와서 있는데도 미래 지도자다. 그 미래를 내다보고 앞으로 이곳에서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큰 미래 지도자가 될 거다. 그걸 놓고 그걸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미래를 지금은요, 전 가서 보면서 놀랐어요. 야, 어떻게 선생님들이 저럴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걸 하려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자기 삶을 다 들여서 할까? 그냥 하라면 못 하겠더라고요. 월급 조금 받아요. 그 자기 무슨 생활이 없어요. 선생님들도 기숙사도 없어요. 애들하고 같이 방에서 같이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나온 졸업한 산업인, 이제 영산업인 된 학생 기도 제목이 뭐냐? 자기 경제응답 주시면 선생님들 기숙사 지어주겠다. 누가 가서 그거 하겠습니까? 아니, 그렇잖아요. 거기 식당에서 일하는 권사님들 보니까 야, 진짜 정말 누가 기도하면서 하루 세 끼 내내 밥만 해야 돼요. 그거 아이들도 관리 다 하고 그거 1, 2년 하는 게 아니고 계속 해야 돼요. 누가 하겠냐. 근데 이걸 내다봐. 지금 우리가 힘든 게 문제가 아니고 미래. 그렇죠. 지금 우리가 좀 잘 되고 안 되고 또 있겠지만 우리의 미래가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기도하고 한 거는요, 절대로 헛되죠. 그래서 어제 기도처 마지막에 뭐죠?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이 때로는 여러분 막 자녀들이 금방 어떤 막 좀 그럴 때도 절대 속으면 안 돼요. 그렇죠. 지금 과정입니다. 오랫동안 다른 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 이 기도, 복음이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우리는요, 미래를 내다봐요. 지금 보고 듣고 한 것이요, 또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마음을 담 헌신한 거는요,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그 전에 전 책을 읽었는데 그 윤재석 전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진짜 기도한 기도의 스승을 자기가 한 사람 만나. 그게 누구냐? 그 유목사님 어머니다. 유목사님 한때 방황할 때요, 정말 그 뭐 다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딱 갔대요. 그때 그 유목사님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결단한 게 있대요. 아, 내가 평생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쉬지 않겠다. 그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 청소 일 하면서 다 끝나고 저녁에는 이제 교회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냥 이런 의자에서 기도하지 않고 방석 깔고 방석 무릎 꿇고 기도해요. 그래 이제 새벽 기도할 때까지 밤새 졸다 기도하다가 그 처리하고, 그러면 아침에 이제 새벽 기도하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애들 챙겨서 보내고 또 일 가고, 그리고 저녁에 와서 다 마무리 해놓고 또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걸 이제 그 윤재혁 전사가 받아. 그 기도 속에서 처음에는 뭐 유 목사님 가끔 <laughs> 얘기하잖아요. 도저히 다 얘기하면 졸도한다고. 그런 뭐 자녀가 뭐 금방 바뀌지도 않고 그러니 얼마나 어떤 때는 순간적으로 낙심이 돼. 그래도 절대 속지 않고요. 그 일을 계속했다고. 하나님의 어떤 시간표가 되니까요, 정확하게 하나님 인도하세요. 아, 그래서 진짜 우리가 복음을 알고 전도 선교 때문에 이 기도하는 것은 절대 헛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속으면 안 돼요. 이 사단이 하는 짓이요, 자꾸 속입니다. 우리의 모습 보고 상황 보고 환경 보고. 그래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의 이 신앙이 아주 대부분의 이 신앙이요, 대부분의 우리가 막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수준이, 신앙의 수준이요, 신앙의 수준이 어떤 수준이냐, 전부 이 수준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어떤 응답, 성취, 열매, 지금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세계복음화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가 아닌 지금 요 수준이에요. 어떤 면에서 이제 의식주라든지 내 어떤 육신의 응답 수준. 그런데 여러분이요, 이게 신앙이라면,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거라면은요, 절에 가서 석가모니 믿는 사람이나 그 귀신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수준이요. 그 사람들도 이런 응답은 좀 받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의 신앙이 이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유 목사님이 뭐라 했냐, 이건 어떤 면에서는 불신앙 수준이다. 이건 불신앙이랑 똑같다. 하나님을 안 믿는 수준이랑 똑같다. 그러면은 진짜 우리의 정말 우리의 이 신앙이, 우리의 정말 이 신앙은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이 뜻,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향한 이 미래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가를 봐야 된다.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이요, 지금 전 세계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출애굽, 출바벨론, 출로마라고 하셨는데 이게 뭐냐? 지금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 현장, 여러분이 가까이 있는 현장, 이게 여러분의 어떤 가정, 가문도 되고요. 또 여러분이 있는 어떤 직장이라든지 산업이라든지 그 직업의 현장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요, 지금 이 지역 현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국가와 전 세계 현장에 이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산업선교 메시지처럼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이 축복을 예비해 놓고 부르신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신앙은 그냥 내가 육신적인 응답 좀 잘 되고 열매 맺고 지금 눈에 보이는 그거 변화되는 그거에 아브라함의 신앙이 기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 씨로 말미암아 오실 그리스도, 그리고 이 가나안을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는 하나님 계획을 예비해놓고 부르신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아브라함에게 자꾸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던 겁니다. 또 그 아브라함의 이 후손들이 이 부분을 못 깨달으니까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보내고, 어쩔 수 없이 바벨론으로 보내고, 어쩔 수 없이 로마에 속국되게 하셔서 깨닫게 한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하나님의 뜻은 뭐냐? 오늘 우리 주일 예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중에 결론이 뭐냐? 우리를 통해서 전 세계에 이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확실한 답입니다.
여러분이요, 이걸 진짜 마음에 이제부터 우리가 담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이게 확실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지금 현재 우리의 현재 신앙이 뭐냐? 정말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현재 신앙이 뭐냐? 어떻게 이 일을 이룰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방법이 아닙니다. 그게 바로 에스겔 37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도저히 저 마른 뼈들을 볼 때 어떻게 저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뭔 일을 하고 군대가 되겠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들이 사도행전 1장 14절에 모인 겁니다. 그래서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했다 했죠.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아마 이게 바뀌었을 거예요. 생각이. 그동안 제자들의 수준은 어떤 면에서는 이런 부분이었을 거예요. 자기 나라, 내 육신적인 거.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한 40일 동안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자들의 생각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일부러 참여했던 것 중에 한 가지가, 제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좀 기도하고 인도받으니까 제 생각이 이렇게 자꾸 바뀌더라고요. 아, 그래. 이게 내가 좀 틀린 생각이었구나. 그래, 우리 이런 많은 좀 중요한 응답들이 있구나. 제가 우리 또 장로님들 또 여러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래, 이게 내 생각일 수가 있었구나. 참 이게 제가 회개가 나오고요, 부끄럽더라고요. 제 생각으로 아, 뭐 학교가 이렇다, 선생님들이 이렇다, 누가 이렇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 아, 실제는 제가 가서 보니까 그렇지 않구나. 응답 중에 제일 큰 응답이 뭐냐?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수님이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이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것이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이다.
왜냐? 사단이 우리의 생각을, 반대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요한복음 13장 2절을 보세요. 사단이 벌써 예수 팔 생각을 가룟 유다 마음속에 놔. 참, 이 잘못된 생각. 그래서 제가 이번에 보고 나서 제 틀린 생각을 많이 바꿨어요. 아, 내가 내 틀린 생각이었구나. 감람산에서 이 말씀을 받고, 그리고 마지막 오늘 말씀에 나온 야고보서 5장 16절 18절. 우리와 똑같은 사람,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엘리야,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그 당시 아람 나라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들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축복을 주셨어요. 또 많은 바알 아세라를 섬기는 850명의 이상한 선지자들이 있었고, 또 아합, 이세벨 이런 이상한 왕이, 악한 왕이 일어나서 자기들을 핍박하고 어렵게 했지만 하나님은 엘리야와 영감의 갑절을 가지고 달라고 기도했던 그 엘리사와 선지생도를 통해서요, 그 시대를 살린 거예요. 그래, 이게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돼. 똑같은 사람 아니냐? 엘리야나 그 우리나 같은 사람 아니냐? 특별한 사람 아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가를 붙잡은 그 엘리야, 엘리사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시대를 살렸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지역을 살리길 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이 뭡니까? 여러분 계속 기도하고 계신 것처럼요, 진짜 RUTC를 놓고 우리 교회가 이 서해안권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하고 렘넌트와 이 많은 병든 자들을 치유하고 이 지역 문화를 바꾸며 많은 다민족들을 살릴 수 있는, 우리가 237개 나라 모든 나라 다민족을 다 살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몇 개 나라의 이 다민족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다. 그리고 이 지역에 정말 이 40만 가까운 사람들이 복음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게 해다. 그게 하나님의 확실한 계획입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을 지금 그 현장에 보내. 그래서 속으면 안 돼요. 지금 그 축복을 향해 가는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또 저의 잘못된 생각도 바꾸고 또 갱신하게 하고 준비시키다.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이게 틀린 생각이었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오해하고 있었구나. 이런 부분들을요, 자꾸 갱신하게 하더라고요. 지금 이 축복 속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하는 이런 정말 목회자들을 세우고 선교사를 세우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이걸 전 세계에 할 수 있는 지도자들과 중직자들, 렘넌트를 해서 보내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제 우리의 이 믿음이 이런 것 때문에 막 좋아하고 또 이런 게 안 되면 낙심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말씀 주신 것처럼 237개 나라, 전 세계를 살릴 세계복음화라는 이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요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 세계 속에서, 우리나라 속에서 이 서해 지역을 살릴 축복을 예비해 놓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우리 교회를 부르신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겠다. 그렇다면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고 약속하셨다. 그리고 지금 내가 기도하고 헌신한 것은 지금 열매가 없더라도 반드시 미래에는 열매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 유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30년 지나서 응답이 왔다. 30년 전에 본인이 여러 개를 거치면서 야, 중직자들이 너무 귀한데 우리 중직자들이 정말 이 복음과 전도운동의 축복의 맛을 봐야 되지 않냐. 그래서 중직자 대학원이라든지 중직자 시대가 열렸고요. 또 그러는 중에 그냥 단순히 일주일에 한번 와서 예배만 드려서는 안 되겠다. 렘넌트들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걸 놓고 계속 기도했는데 이제 지금 집중하는 또 시대가 열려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지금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응답이 없는 거 하지만 반드시 시간표 지나면 응답이. 그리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이요, 이 말씀을 전한 것은요, 반드시 정확한 시간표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예배하며 최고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정말 세계복음화의 믿음을 회복하는 최고의 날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정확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를 살리고 이 지역을 살리는 전도 선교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서해 RUTC 교회를 부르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많은 분들의 헌신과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10절 주신 말씀처럼 이 서해 지역 모든 사람이 복음을 다 듣게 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새로운 응답과 축복을 회복하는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 또 우리 집사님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축복이 우리 귀한 렘넌트들에게로 전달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의 귀한 자녀들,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이 복음운동, 전도운동의 렘넌트의 응답을 누리는 모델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